응? 자, 어때요?
아야.
응?
어우.
아, 물맛이 어때?
아, 나 물은 안 먹고 물만 닦았어.
응. 아, 시원해.
아, 요거.
갑니다.
그 계단 폭포가.
엄마 그림 같아.
그림 같네.
아버지 빠져.
그림 같네.
빠진다고.
그림 같아.
어? 아버지, 거기 나무 저거 빠진다고. 자, 자, 손 잡고 자.
아, 네?
손 잡고 자. 봐봐. 이게 조심해, 미끄러져.
이런 거는 이렇게 또 밑에서 이렇게 찍으면은 또 괜찮더라고. 이게.
아하하, 찍으면 예술이요, 찍으면.
아유.
예, 찍으면 예술이요. 어, 참.
오.
어우, 찍으면 예술이요.
야.
야. 응? 야, 발 조금 젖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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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젖었어.
괜찮아?
안 젖었어.
이 아줌마 시도하다가 큰일 나겠어. <laughs> 자, 여기서 내려갑니다.
아유, 아유. 아, 우리가 절로 왔잖아.
아.
더 이상 내려가지 못하게 갔네.
아, 여기는 못 가지. 위험해. 이것도 원래 없었어. 근데 이것도 만들어 놓은 거야, 또.
저기가 가면서 찔떡하면
찔떡하면 그냥 끝이요, 인생. 한 번씩 들리는데, 여기.
여기 이제
여기 또. 여기. 애들 또 들리는데, 여기.
아, 여기도.
응. <clears throat>
이게 뭐야? 아,
자, 우리 일로 가는데, 요 가기 전에 여기서 한번.
여기도 좋구나.
아, 자,
여기도 좋아.
응.
아, 여기 저 올라갈 수 있겠네. 야, 저기로 올라가자고?
일로 올라가는 길인데 우린 일로 안 갈 거야. 절로 갈 거야. 응. 그래도 길은 있어. 여기 절로 가면.
여기서 한번 찍어봐.
응.
폭포를 배경으로. 저쪽을 해도 뭐.
아, 응?
<laughs> 아유, 어,
아,
햇빛이, 어? 좋아.
저기도
저기 길이 있다.
있다니까. 절로 올라가는 길이.
사람들 있네, 길이.
봐봐, 봐봐. 달리는, 우리는 걷는데 달리는 사람이 있잖아. 생각지도 못한 사람도 있다고. <laughs>
맞아. 그런 거야.
아,
야, 여기 물 마셔도 좋겠다.
어마어마하게 감탄스러운 데가 나와요, 이제.
어우.
예, 자. 자. 아, 일로 갑니다. National Park. 자, 일로 오세요. 전경 빨리 전경. 아, 전경 좋다.
점점 가면 낭떠러지, 계곡이 뭐, 계곡 낭떠러지.
아.
모험가들은 여기서 한번 자일 같은 거 하겠는데?
어?
모험가들은 자일 같은 거 하겠어. 응?
어.
이거 거기를, 여기 길이가 있겠지?
에?
여기 좀 깎아놨겠지?
아마 자연 그대로 놔뒀을 거야, 얘네들.
그치?
그러니까 길을 이렇게 이렇게 삐뚤었지. 만약에 깎았으면은 직선을 냈겠지.
이런 게 아까 우리가 여기서 봤던 게 여기 아니야?
어, 저 코너, 저 코너.
저코로?
어. 아직 감탄은 일러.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저기 밑으로. 응.
아슬아슬하다.
응.
여기 사람들이 다니는 거야. 이렇게 사람이 살아요.
어.
생활을 해.
아, 이 폭포가 이제.
생활하고.
음.
이 뭐, 폭포수가 막 끝.
아, 아까 여기, 우리가 여기서 봤던 거구나.
아, 아버지.
저쪽에서 봤을 때도. 아, 어우, 이 폭포 봐. 폭포.
아, 좋아, 좋아.
아, 어마어마하구나.
이 폭포, 이거 이제 밑으로 내려갈 거야, 우리가.
아야, 세상에.
저기 사람도 있지, 저기. 저기. 아, 멋있다. 저 아줌마 서 있는데 우리가 본 거야, 아까.
아, 예. 아, 예.
응.
It's very steep one.
예.
아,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돼. 아. 아까 저 아줌마 서 있는데 우리가 저기서 본 거예요.
아, 여기가 거기야?
아, 이거 진짜 말로 표현이 안 된다, 이거는.
이게 자연 그대로 살렸어. 자연 그대로 그냥 이런 데를 조금 살려가지고.
아, 이거 봐, 이거 봐. 응?
어우, 여기, 여기. 야, 여기 물 떨어지는 거 봐.
응.
어? 여기 그냥 물뿌리개로 막 뿌리듯
응.
내려오네.
저 아래까지 우리가 갈 거니까, 저 아래까지 가서 쭉 돌 거예요.
아, 그래? 아, 엄청나다, 엄청나.
아, 진짜 멋있지.
아, 알았어. 요 폭포를 배경으로 한번.
아버지, 밑에 내려가면 더 좋은 장소가 있어.
어, 그래?
여기서는 안 보여, 잘. 저 밑에 내려가야 돼. 저기 사람들 저기, 저 보이지? 내려가는 거?
아, 일로 계속 내려가는 거야?
응.
그 나무가 바위 틈에.
마블. 응.
아, 여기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터를.
여기를 그렇게 했다는 얘기가?
그러니까 national park를 100년 전에 이런 식으로 봐. 야, 다 기계들이 있잖아, 여기 봐봐. 공구들 이렇게 꼈던데.
어,
이런 거 끼고 해갖고 막 여기 정 해갖고 막 다 깎아내고 길 내고 막 그런 거야.
그런가, 지금 그 광경이라고.
여기도 보면은 자, 이거 줄 타고 내려가고 했던 것들이 다 있잖아.
여기.
여기 매서 다 이런 데 깎아놓고 이거 봐. 어우, 이런 게, 오, 아버지, 아, 봐봐. 오, 와, 자, 이거.
일단사가 뭐 절로 났나? 아,
여기 좀 이따 우리 내려가서 요 밑으로 해서 이렇게 절로 갈 거거든.
이쪽으로?
이렇게 갈 거야. 이 가다 보면은 거기서 저기, 위에 있는 것들이 떨어져 가지고 그 사람이 죽었던 데가 저기 어디쯤이 있어.
아, 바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는데,
떨어져.
떨어진 거지. 자, 이제
옛날에, 아니, 신경을 굉장히 했구나.
아버지 그 코스로 가요. 계단 코스, 직각 코스. 자, 우리 좀 이따 내려가서 폭포 앞에서 또 찍을게요.
내려가? 가, 어이, 바이, 바이.
Bye. Bye.